신지가 뉴스를 안 보는 진짜 이유 알고 계셨나요? 단 한마디에 모두가 숨을 멈췄다. 예비 남편을 둘러싼 충격적 논란, 그리고 방송 중 김종민이 갑자기 꺼낸 딴 얘기의 정체, 과연 그 속엔 어떤 진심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장수 혼성 그룹 코요태의 누구도 몰랐던 눈물의 진실과 반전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알고 보니 신지, 눈물로 감춘 충격 고백. 김종민 방송 중 딴 얘기의 진짜 속뜻은? 예비 남편이요? 전 요즘 뉴스를 안 봐요. 제 뉴스가 너무 많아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터진 이 한마디는 보는 이들의 심장을 묵직하게 만들었다. 언제나 유쾌하고 밝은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아온 신지, 그녀가 갑작스레 드러낸 내면의 상처는 단순한 예능이 아닌 진심 어린 고백 그 자체였다. 그리고 그 옆에서 딴 얘기 하자고 던진 김종민의 돌발 행동은 순간적으로 비난의 화살을 맞았지만 알고 보면 그 누구보다 깊은 배려와 오랜 시간 쌓인 신뢰가 만들어낸 방송인 김종민의 진짜 면모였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그룹 동료를 넘어선 가족 그 이상의 어떤 끈끈한 서사가 깃들어 있었다. 논란, 고통, 오해, 그리고 사랑까지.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장수 혼성 그룹 코요태의 뒷이야기를 풀어보려 한다. 육천 단어로 다 담기도 부족한 그들의 뜨겁고도 눈부신 이야기. 신지의 예비 남편 논란은 단순히 연예인의 열애 발표가 아니었다. 일곱 살 연하의 가수 문헌과의 결혼 발표는 처음엔 많은 축복을 받았다. 그러나 그 기쁨도 잠시, 문헌이 과거 이혼 경험이 있었고 심지어 딸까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대중의 반응은 순식간에 냉랭해졌다. 뿐만 아니라 신지가 유명한 사람인지 몰랐다는 그의 인터뷰는 더욱 불을 지폈다. 가요계를 대표하는 여성 가수 신지를 두고 그런 발언이 나올 수 있냐는 지적이 이어졌고, 여기에 코요태 멤버들에게 보였던 태도까지 재조명되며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이런 와중에 신지는 방송에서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말했다. 요즘 뉴스 안 봐요. 제 뉴스가 너무 많아서. 이 말은 단순한 자조가 아니었다. 수많은 댓글, 커뮤니티, 기사 속에 자신이 어떤 방식으로 소비되고 있는지를 신지가 얼마나 절절히 체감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그런데 그 순간 김종민은 뜻밖에도 딴 얘기하자며 주제를 전환했다. 이를 두고 시청자들은 당황했다. 왜 갑자기 회피하지? 신지를 위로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의견이 쏟아졌지만 제작진이 포착하지 못한 진짜 감정은 그 장면 너머에 있었다.
한 방송 관계자는 김종민은 누구보다 신지의 심리 상태를 잘 알고 있었다. 만약 그 순간 신지의 말에 더 공감하거나 질문을 이어갔다면 그녀는 방송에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크다. 김종민은 그걸 막기 위해 일부러 분위기를 바꿨다. 그것이 코요태 멤버들 사이에서 암묵적으로 합의된 방식이었다고 전했다. 실제로 김종민과 신지는 이십팔 년 동안 함께하며 서로의 가장 민감한 지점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들이 말하지 않아도 느끼는 감정선은 가족보다 더 깊은 곳에서 연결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들이 이렇게 단단한 팀워크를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뭘까? 그 답은 그들의 과거, 그 누구보다 고통스러웠던 시절에 있다. 전참시에서 김종민이 무심코 꺼낸 말, 왜 우리 이렇게 돈이 없지? 라는 발언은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 행사도 하고 방송도 했지만 정작 코요태는 돈을 한 푼도 받지 못했다고 한다. 수많은 무대 위에서 흥겹게 노래하던 그들의 모습 뒤에 정산조차 제대로 되지 않는 억울한 현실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가장 충격적인 고백은 신지에게서 나왔다. 과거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계약을 해지하고 나니 일 년 후 세금 폭탄이 날아왔다는 것이다. 이 일로 인해 생전 처음 대출까지 받아야 했다고 고백한 그녀는 그 당시의 공포와 절망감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다고 한다. 그땐 통장을 보여달라는 말도 못했어요. 가수 그만두겠다는 한마디면 끝나는 분위기였거든요. 신지의 이 말은 당시 연예계가 얼마나 불합리하고 가혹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하지만 코요태는 무너지지 않았다. 우리끼리 하면 사기는 안 당하잖아. 이 한마디로 그들은 직접 회사를 차렸고 똘똘 뭉쳤다. 김종민은 대표가 되었고 신지는 전략을 짰으며 빽가는 디자인부터 편곡까지 다 맡았다. 이들은 이제야말로 진짜 자신들의 삶을 살 수 있게 된 것이다. 오늘날 코요태가 최장수 혼성그룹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이유는 단순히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이 아니다. 무수한 시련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이를 함께 이겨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완성하는 주인공, 바로 신지다. 한때 군기 반장으로 불렸던 그녀는 이제 눈물 요정이라는 반전 이미지까지 얻게 됐다. 전참시에서 유병재가 신지가 군기 반장이었지 않냐고 묻자 신지는 웃으며 그건 김종민이 소문낸 거예요. 뭐만 하면 신지한테 이른다고 말하고 다녔어요라고 해명하며 모두를 폭소케 했다. 심지어 빽가는 과거 아이돌 육상대회에서 엔에스 윤지에게 신지한테 인사 안 했냐고 장난쳤다가 윤지가 울먹이며 사과한 일화를 공개하며 또 한 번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하지만 웃음 뒤에는 따뜻한 진심이 숨어 있었다. 신지는 인사 좀 하자는 말은 한 적 있어도 왜 인사 안 하냐며 혼낸 적은 없었다고 강조했다. 오히려 자신이 먼저 다가가 인사하고 조용히 조언을 건넸다고 한다. 이는 진정한 선배의 모습이다. 매니저는 신지는 난이도 높은 아들 두 명을 키우는 엄마 같아요라고 표현했다. 김종민과 빽가를 한 손에 이끌며 때로는 엄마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품어주는 신지의 모습은 방송에 그대로 드러난다. 이런 진짜 리더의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신지 진짜 멋있다, 사람 냄새 나는 리더, 코요태는 가족이다라는 반응이 쏟아졌다. 어떤 팬은 신지처럼 진짜를 보여주는 아티스트가 드문 시대라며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 전문가들 역시 신지의 이미지는 강한 카리스마와 따뜻한 진심이라는 두 가지 축으로 완성됐다고 분석한다. 대중문화평론가 이정현은 신지는 과거 오해를 많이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오해조차 자신의 캐릭터로 승화시켰다. 코요태라는 팀의 중심축이자 방향타 역할을 하며 팀을 이끌었고 동시에 개인의 인간적인 면모로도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다. 방송에서 보여주는 눈물과 배려는 절대 연기가 아니다. 진짜다라고 분석했다. 결론적으로 코요태는 단순한 혼성 그룹이 아니다. 이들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가 걸어온 길 그 자체를 상징한다. 착취와 논란, 오해와 고통, 그리고 우정과 극복이라는 키워드가 응축된 팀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신지가 있고 옆에 김종민과 빽가가 있다. 각자의 역할은 다르지만 그들이 함께 있을 때 비로소 코요태라는 이름이 완성된다. 신지의 눈물, 김종민의 침묵, 빽가의 유쾌함. 이 세 사람이 그리는 서사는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한 깊이와 온기를 품고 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을 단순히 예능인, 가수로 보지 않는다. 오랜 시간 서로를 지켜온 국민 그룹, 대한민국의 음악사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살아있는 역사로 바라보게 되었다. 앞으로도 그들의 행보는 계속될 것이다. 논란이 있든 상처가 남든 그들은 또다시 무대에 오를 것이다. 팬들의 웃음을 위해, 또 자신들의 음악을 위해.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언제나처럼 진심으로.